이십사 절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이십팔에서 이십구 절 라멕은 백팔십이 세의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네, 오늘 창세기 오 장 말씀 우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창세기 오 장에는 하나의 족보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아담의 족보입니다. 어, 이 창세기에서 족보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어, 창세기에 나타나는 주제를 전환할 때, 그러니까 문단이 바뀔 때 사용되는 것이 바로 이 족보입니다. 그리고 오 장에 나오는 아담의 족보는요, 온 세상의 어, 시작과 인류의 시작, 그리고 죄의 시작과 그 결과를 보여주는 일 장에서 사 장에 이제 일 장에서 사 장 내용에서 앞으로 나오게 될 그 노아의 홍수, 노아 이야기로 주제가 전환되면서 이 아담의 족보가 사용이 됩니다. 그런데 단순히 이 아담에서 노아에 이르게 되는 시간의 흐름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아주 특별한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어, 이 족보가 보여주는 것은요, 바로, 어, 바로 앞에 나오는 가인의 후손과의 비교, 대조입니다. 어, 우리가 읽었던 사 장에서는 어, 하와의 기대를 받았던 어, 그 어떤 기대였습니까? 이 아이가 여인의 후손인가? 이 아이가 우리를 구원해 줄 아이인가 하는 기대를 우리 가인이 받았었죠. 그런데 오히려 죄에 삼켜져서 어, 바로 이 뱀의 후손, 후손이 되어버린 가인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그 가인의 족보를 통해서 뱀의 후손이 어떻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문화를 만들어내고 이 세상을 장악해 나가는지를 보여줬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 사 장 마지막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다시 아담과 하와에게 아들을 주셨는데요. 그 아들의 이름이 셋이고, 이 셋이 에노스라는 아들을 낳았으며 그때부터 이제 사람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뱀의 후손인 가인의 후손과는 달리 여인의 후손의 계보를 잇는 이 셋의 자녀들은, 자녀들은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가인의 족보와는 대비가 되는 아담의 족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담으로부터 시작해서 열 명의 기록을, 기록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기록은 이 창세기가, 창세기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록이 됩니다. 창세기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누가 여인의 후손인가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범죄한 인간에게 주신 그 소망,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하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여인의 후손이 과연 누구인가? 처음 자녀였던 가인은 실패했는데 오히려 가인을 통해서 뱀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태어나고 있는데 그들은 이 세상의 문화를 장악하고 세상을 정복해 나가고 있는데 그 속에서 우리를 다시 여호와께로 돌이키고 회복시키실 여인의 후손은 누구인가 하는 데에 어, 이 창세기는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호와를 불렀던 셋의 후손들이 그 계보를 잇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우리가 읽은 이 오 장에 나오는 족보입니다. 단순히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이러한 정보만 주는 것이 아니라 이들을 통해서 가인의 후손과는 다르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던, 여호와를 찾았던 자들의 삶이 어떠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족보에 나타나는 사람들의 그 중요한 특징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어, 이 가인의 후손이 장악한 세상 속에서 소수의 사람이었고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 그 정점에는 에녹이 있습니다. 에녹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 부분을 보면요, 하나님과 동행했다라는 말이 두 번 반복돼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에녹의 삶의 가장 큰 특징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했던 에녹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 데려감을 당했습니다. 이십사 절에 이 세상에 있지 않았더라라는 말로 에녹은 다른 사람이 겪었던 죽음을 경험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표현하고요. 또 하나님께서 데려가셨다라는 표현은요, 열왕기 하에 하나님이 이 엘리야 선지자를 하늘로 데리고 가실 때 사용한 표현과 동일합니다. 즉, 이 족보에 나오는 사람들은요, 에녹을 통해서 무엇을 봅니까? 범죄의 결과로 인류에 들어오게 된 죽음이, 죽음을 어떻게 하면 경험하지 않, 않게 되는지를 보게 됩니다. 결국 믿음의 계보를 이은 자손들은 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게 됩니다. 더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누가 태어나게 됩니까? 맨 마지막에 보면요, 노아가 태어납니다. 이 노아의 아버지인 라멕이 노아를 낳은 뒤에 부른 이 이름의 의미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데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요, 여호와께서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무슨 뜻이죠? 여호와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서 이 땅에서 지금 우리가 수고를 하고 있는데 이 아들이, 지금 태어난 이 노아가 그렇게 수고하고 있는 우리를 안위할 것이다. 위로할 것이다. 회복시켜 줄 것이다. 하와가 가인을 보면서 가졌던 소망과 같은 소망이죠. 그 소망이 아벨을 대신해서 주신 이 셋으로 이어지는 계보 속에서 여전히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육 장에서 설명을 하겠지만 이제 사람들이 전혀 여호와를 찾지 않는 시대 속에서 이 저주받은 땅을 위로하는 당대의 의인이 됩니다. 여전히 소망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에 있지 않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에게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부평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과연 이 소망이 있는지, 우리가 위로를 얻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되는 그 소망이 우리 안에 있, 있는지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가인의 후손들도요, 이 죄로 인해서 주어진 그 결과 속에서, 사망이라 죽음이라는 결과 속에서 어, 자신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이 땅에서 영원히 거하기 위해서 성을 쌓았습니다. 그런데 그 성을 쌓는 것은 여전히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세상 가운데 생명을 보존하는 그 소망을 찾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지만 하나님을 대적하는 방향으로 나아가 오히려 그들의 생명을 끝까지 찾지 못하고 죽음의 권세 아래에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오늘날 이 세상도 마찬가지죠. 이 세상 사람들도요, 여전히 이 자신들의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세상의 문화를 통해서 인간의 존엄성을 이야기하면서 인간으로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서 자신들만의 성을 쌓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들이 이 죄의 문제를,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줍니까? 절대로 해결해 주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떠나 자신들만의 성을 구축한 이 세상 사람들은 이 죽음의 문제를 도무지 해결하지 못합니다. 그들이 아무리 세상에서 열심히 산다 할지라도 그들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 소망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이 땅에 여인의 후손으로 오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만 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 주시는 메시아이심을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자에게 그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복이 부어지는 것입니다. 어떤 복입니까? 생명이 회복되어지는 복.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되는 복. 하나님께서 처음 계획하시고 디자인하셨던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토록 하나님과 함께하게 되는 그 복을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이 복을 풍성하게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아무리 발버둥 쳐도 얻을 수 없는 그 복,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는 자들에게 부어주시는 이 하나님을, 하나님을 알고 그의 이름을 부르고 온전히 붙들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언제 어디서든지 비록 우리는 지금의 삶에서는 이 땅에서 우리 발을 이 땅에 딛고 살아가고 있고 또 여전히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의 그 세상을 장악하는 그러한 문화 속에서 살고 있지만, 그래서 날마다 수고하며 땀 흘리며 저주와도 같은 그런 삶을 살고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이 영원한 소망을 품고 우리를 회복, 회복시켜 주셔서 이루실 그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면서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참된 믿음을 계승하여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에서 주와 동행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참된 소망으로 이 땅에서 위로를 얻고 주의 일에 더 힘쓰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승리의 하루를 보내시는 우리 재건부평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